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제로콜라입니다. <clears throat> 비 오는데 다들 집에서 잘 쉬고 계시나요? 그러게요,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. 비 조심하세요. 아, 아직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구나. 비 조심하세요. 비 조심. 네, 저는 오늘 열일했습니다. 머리 살짝 잘랐어요. 네, 살짝.
화장을 해가지고 얼굴 제대로 안 보여? 얼굴 보여주고 있는데. 저녁은 꼬박꼬박 이라는 <laughs> 거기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나온 미숫가루라고 한 끼 쉐이크 먹었어요. 성분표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프로틴 음료랑 섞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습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다이어트 하시려면 그렇게 좀 맛있게 좀 유지를 잘 할 수 있는 성분표 보시고 다이어트 식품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. 지금 괜찮죠? 네, 밥 먹으면서 또 건강하게 식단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비가 옵니다. 비 내리는 서울. 토요일이요? 아, 팬콘. 맞아, 맞아. 저희가 또 돌아오는 주 토요일, 일요일 또 팬 콘서트가 있죠. 아, 많은 분들 또 기대하고 계실 텐데 아주 즐거운 이야기거리와 공연을 준비해서 아주 재밌게 우리 또 라이트 분들이랑 즐겁게 또 소통을 하면서 함께 호흡을 할 거니까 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재미난 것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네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 오늘 일요일이죠? 월, 화, 수, 목, 금, 토. 네, 6일 남았습니다. 그때까지 감기 조심하세요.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고 또 비 온 다음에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잖아요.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기온이 엄청 뚝 떨어진다고 하니까 진짜 네, 가을 감기 이제는 뭐 초겨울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오늘 하루 종일 춥더라고요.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눈동자는 이게 조명을 켜놔서 반짝이는 거예요. 이거 켜놔가지고 이거. 눈만 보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건 뭐지? 새로운 게 많이 생겼네. 라방 안 한 사이에. 그러게요. 13주년이네요. 진짜 오래 했습니다. 오, 2009년에 데뷔했으니까. <laughs> 귀여운 게 많네. 오이씨, 이건 무섭네. 흑백. 오래오래 봐야죠. 오래오래 보기 위해서 열심히 또 건강을 챙기고, 우리 라이트 분들도, 그리고 저희 하이라이트, 우리 주위의 멤버들, 뭐 우리 회사 식구들, 댄서들, 저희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 다들 <clears throat> 건강을 우선 잘 챙기셔야 됩니다. 건강하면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. 네. 건강하셔야 저희는 오래 더 자주 볼 수 있으니까 건강이 최우선이다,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. 지붕킥은 아직도 재방을 해주나요? 야, 대박이다. 팬콘 스포요. 재밌는 무대 할 겁니다.
새로운 무대도 하려나? 모르겠네. 할지 안 할지는 직접 오신 분들 또 소문으로 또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. 조금 더 큰 곳에서 좌석이 좀 많은 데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, 다음번에는 조금 더 스케줄 조정을 미리미리 하고 잘 해가지고 많은 분들과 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레스 코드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. <laughs> 일단 추울 수 있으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, 또 코로나랑 감기 안 걸리게 마스크랑 손소독제라든지 이런 거 지참하셔서 본인의 건강을 스스로 챙기시면서 잘 관람해 주시고 저희랑 즐겁게 놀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맞아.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굿즈인가요? 그게 되게 예쁘다고 하던데 저도 아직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, 실물을. 이번에 굿즈 후드티랑 버킷햇 이런 게 예뻐서 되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우리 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느낌이 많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후드티, 그죠? 이제 또 가을, 겨울이니까 후드티는 입고 다니기에도 예쁘고 무난무난한 디자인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크릴 스탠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. MD 다 예뻐서 큰일 났다고. 교복에 반바지? 교복에 반바지 입었었나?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.
후드티 흰색 모르겠는데? 흰색인가? <laughs> 까만색인가? 모르겠어요. 저도 아직 <laughs> 실물을 <laughs> 안 받아봐가지고 죄송합니다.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요. <laughs> 아마 포털 사이트나 트위터나 <laughs> 네이버 같은데 찾아보시는 게 오히려 더 정확한 정보를 수집하는 데 좋지 않을까 싶고요. 플레이어 키트. 아, 교복 착장이랑 반바지 착장이 있다. 굿즈 사진 안에. 맞아요. 이번에 또 아주 귀염귀염하게 또 청년청년하게 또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. 다이소에서 매니저님 봤어요? 어떤 매니저님을 봤어요? 또 저희 어라운드어스에는 매니저님들이 이렇게 또 많지는 않은데 어떤 매니저님을 보셨을까? 야, 우리 매니저님들 너무 유명하셔. 다들 잘생기고 멋있고 하셔가지고. 아, 최근에 그리고 또 일본 공연 그쵸, 잘 다녀왔죠. 일본에 계신 팬분들 진짜 오랜만에 뵀는데, 진짜 너무 또 공항에서부터 반겨주시고, 막, 또, 일본 내에서는 아직까지는 그 함성이라든지 이런 호응이라든지 공연할 때 그게 안 돼 있어서, 조금 아쉬웠던 것도 있는데, 얼른 그런 것들이 많이 풀려가지고, 다시 한번 또 일본에 계신 팬 여러분들이랑 또 공연이라든지 팬미팅 뭐 이런 것들로 찾아뵐 때 더욱더 즐거운 공연을 할 수 있었으면 하고요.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여러 나라에 계신 팬분들도 직접 공연으로 또 팬미팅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도 너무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이제 코로나가 조금씩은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좀 잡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기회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들 연말에 약속이요? 저희가 안 잡으라고 하면 안 잡나요? 알아서 <laughs> 잡으실 거 아니에요? 소중한 분들이랑 또 약속 있으면 잡으셔야죠. 네, 잡으셔야죠. 으쌰라 으쌰 하고 싶다고. 아, 그렇죠. 저희만의 또, 그죠? 함께 외칠 수 있는 그 구호잖아요. 그죠? 팬콘 저도 빨리 하고 싶네요. 또 한국 콘서트 끝난 지 벌써 5개월이 됐네요. 그죠? 아, 그때 너무 행복했는데 또다시 팬콘 즐거운 시간 진짜 행복하고 아주 흠뻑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랑 잡는다고요? 또 저랑 잡으셔도 되고 하이라이트랑 잡으셔도 되는데 일단은 본인들 소중하신 분들이랑 <laughs> 약속 잡으실 수 있으면 잡으셔야죠. 예, 연말에 또, 네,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함께 시간 보내면 좋잖아요. 잡지 말라고 하면 한 달 통으로 비우려고요? 적어도 주말은? 글쎄요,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네요. 워낙에 또 저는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이라, 그쵸? <laughs> 네. Don't Leave 라이브 파트 오래 하려고 폐활량 운동 꾸준히 하고 있어요. 후하 후하. 아, 그쵸. Don't Leave 너무 좋죠. 진짜 저도 너무 신났는데 우리 콘서트 할 때 Don't Leave 또 끝날 때 그때 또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또 떠오르네요. 아, 저랑 노는 게 제일 좋으시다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도 라이트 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갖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사장님? 팁 좀 주세요. 저 무슨 팁이요? 저 사장님 아닌데. 아, 일본에서 찍은 스티커 사진? 우리 애들이 인스타에 올렸나? 나도 사진 몇 장 찍었는데? 그거 사진 있긴 있는데 너무 사이즈를 작게 뽑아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한번 찾아볼게요.
비가 많이 와서 집에서 디즈니 영화 너무 좋은데요, 감성. 맛있는 거 드시고 따뜻한 국물 있는 거 드시면서도 본인이 좋아하는 영화, 애니메이션, 영상 보는 거 너무 좋죠. 힐링하죠. 힐링되죠. 아, 요섭이가 잠깐 올려줬구나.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띠 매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진심 너무 감사드려요. 또 우리 가요광장 청취해주시고 항상 찾아와 주시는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많은 참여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또 따뜻한 말씀 많이 해주시는 분들 진짜 많으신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두준 오빠랑 벌칙 비하인드. 아, 그것도 할 얘기가 있는데, 어쨌든 뭐 미션이라는 거를 저랑 두준이가 수행을 했고요. 그걸 왜 그렇게 수행을 했는지는 곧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이고, 그래요. 진제 가을 되고 이제 겨울 되면 빙판길이나 빗물에 미끄러지실 수도 있으니까 핸드폰 보시면서 걷지 마시고 계단, 바닥 이런 거 꼭 주의 깊게 보시면서 걸어 다니세요. 진짜 뭐 자빠지거나 넘어지거나 하면 다치실 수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버킷햇 살까요? 오빠가 사라면 살게요. <laughs> 본인이 네, 뭐 사고 싶으시면 사시는 거고 편하게, 네, 하세요. 오픈 스튜디오? 어떤 오픈 스튜디오요? 아, 우리 가요광장 오픈 스튜디오? 뭐 시간이 되신다면 와주시면 너무 좋죠. 네, 짧게나마 또 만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오픈 스튜디오 찾아와 주시면 저도 더욱더 힘내서 즐겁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되신다면 또 와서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지금 냄비에 물 올렸어요. 라면 드시게요? 농담. <laughs> 강남구청 다이소에서 종원 매니저님 본 것 같았는데요? <laughs> 가셨어요, 종원씨?
머리띠 사러.
저희 머리띠 사러 오셨다고 합니다. 네, 요새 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안무 연습하는데 자꾸 앞머리를 찔러서 머리띠, 다이소에서 파는 또 그 머리띠가 또 품질이 아주 좋거든요. 네, 그래서 그거 착용하고 안무 연습할 때 매진하려고 우리 <laughs> 좋은 매니저님이 가셨는데, 야, 그걸 보셨네. 대단하신데요. 동크라 보고 싶어요. 아, 저도 그거 진짜, 아, 진짜 우리 팬분들 앞에서 한번 무대를 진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늙으시는 이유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 늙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. 네, 잘 먹고 잘 자고 피부관리 잘 하고. 최근에 유튜브로 봤는데 진짜 운동 저도 좋아하잖아요. 야외 운동. 야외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햇빛 보는 거 최대한 가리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선캡을 쓰시던 선크림을 자주 덧바르시던 해야 피부 노화 방지하는데 그거만한 게 없다고 합니다. 긴팔, 긴바지 같은 걸로 최대한 피부를 보호해 주셔야 피부 노화 방지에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파라다이스, 아, 이것도 너무 좋은 노래인데, 그쵸? 안무도 너무 귀엽고. 우리 팬분들이랑 함께 제 솔로 콘서트 때 이제 안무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안무를 상당히 좋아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. 그 안무 짰던 것도 진짜 와, 군대 가기 전이었는데 내가 생각한 거긴 하지만 노래랑 참 잘 어울리는 안무였던 것 같아요. 저희 동훈이의 서프 안무 정도의 퀄리티랄까요? <laughs> 예, 천재 안무가 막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든든한 것 같고요. 코튼 캔디도 좋죠. 네, 힙한 노래, 힙한 춤. 오빠 저희 이어달리기예요 하시는데 많은 분들과 함께 이어달리기 <laughs> 하실 수 있을까요? 쉽지 않아 보이고, 아마 이어달리기 하면은 요섭이가 요새 또 취미가, 새로 생긴 취미가 마라톤 달리기인데 못 이길 거예요. 아마 거기 계신 분들이 다 뛰어도 아마 요섭이 혼자 뛰어도 이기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아, 영통하는 것 같나요? 그렇군요.
다음 주에 저희 생일이잖아요. 하이라이트 생일. 아, 그렇죠. 저희가 또 하이라이트로 데뷔한 지, 예, 그렇게 됐네요. 참, 시간이 참 빨라요. 원도 좋죠. 그러니까요. 원도 라디오 가요광장에서도 또 피디님께서도 한 번씩 틀어주시는데 오랜만에 들어도 참 좋은 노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불꽃축제 영상 아니요, 못 봤어요. 뭐 일이 있었어가지고 뭐 라이브로 뉴스로 중계해 주시는 거 봤는데 와, 세계 불꽃축제였더라고요. 저는 잘 몰랐어요. 그냥 예, 근데 세계 여러 나라에서 참가한 불꽃축제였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. I'm Down She's Bad도 너무 좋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푸른 하늘 위에서 너와 단둘이 시원한 바람을 하는 애들이. 안 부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가사 까먹었다. 작곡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항상 좋은 곡 쓰려고 최대한 시간이 날 때마다 같이 작업하는 분들과 협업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매일매일 좀 색다른 스타일, 우리와 어울릴 만한, 저와 어울릴 만한 곡들을 작업을 하려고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가 뭔데도 너무 좋죠. 네, 춤도 멋있고요. 사클에 있는 곡 음원으로 노력은 해보겠습니다. 네. 네, 무드도 너무 좋죠. 섹시한 무드가 좋은 그런 곡이죠. 오빠가 작곡한 게 제일 좋아요, 진심으로. 아이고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열심히 더욱더 작업을 해서 더 발전하고 아주 좋은 곡들로 항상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잠 오나요? 목소리 들으니까? <laughs> 이게 원래 <clears throat> 제 목소리여가지고 가요광장 목소리랑은 사뭇 다르죠?
아, 가사들이 다 주옥 같다고. 조금 러블리하게 또 많은 분들이 따라 부르기에도 편하시고, 좀 예쁘게 쏙쏙 귀와 마음에 박힐 수 있는 가사를 쓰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또 표현을 해주시는 분이 있는 것 같네요. 네, 아무튼 라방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 또 비 오시는데 감기 조심하시고, 월요일까지 휴일인가요? 그쵸? 아, 월요일까지 휴일이구나. 또 휴일이신 분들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면서 푹 쉬시고요. 또 일하시는 분들은 또 안전하게 일하시길 바라겠고요. 항상 건강이 최우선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